사랑하는 도마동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해의 절반이 지나고 후반기가 시작되는 칠월 일일 아침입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삼 기 안교 교과는 복음서인 마가복음을 공부하게 됩니다. 말씀을 열심히 연구하여서 이 땅에 구주로 오신 예수님의 사역과 복음을 깨닫고 제자로 부르신 사명을 충실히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첫째 날 말씀은 실패한 선교사입니다. 마가복음의 저자인 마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마가복음 자체에는 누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복음서를 기록했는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초기교회의 전통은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여행에 동행했고 후에 베드로의 동역자가 된 요한 마가를 복음서의 저자로 여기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실패한 선교사이듯이 마가에게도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에 마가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마가라 하는 요한, 마가는 로마식 이름이고 요한은 유대식 이름입니다. 당시 마가의 가정에서 기도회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아마 목적은 헤롯 왕에 의하여서 감옥에 있는 베드로의 안전과 또한 석방을 위한 기도회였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감옥을 방문하여 쇠사슬을 찬 베드로를 밖으로 인도해 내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탈출한 베드로의 발걸음이 닿은 곳이 바로 기도하고 있는 마가의 집이었습니다. 이런 상황들로 보아서 마가의 가정은 초대교회의 든든한 후원자 역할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는 서기 사십육 년에 시작된 사울과 바나바의 첫 번째 선교 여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오 절입니다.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안디옥 교회는 훌륭한 교사들이 있었고 그 중에 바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파송을 하게 됩니다. 그 선교 여행에 마가가 수행원으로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그 선교 여행의 일정은 안디옥을 출발하여 실루기아에서 배를 타고 구브로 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구브로 섬을 떠나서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마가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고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이 일로 인하여 후일 이 차 선교 여행을 떠날 때에 바나바와 바울이 서로 다투고 갈라져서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가가 선교 여행을 포기하고 되돌아간 일로 인하여서 바울은 마가에게 크게 실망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는 왜 선교 여행 중에 되돌아갔을까요? 영감의 글은 그 사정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적 백육십구, 백칠십 쪽입니다. 마가가 공포와 낙담에 억눌려 한동안 전심으로 주의 사업에 헌신하려던 그의 목적에서 흔들린 것도 이곳에서였다. 고난에 익숙하지 않은 마가는 그 길의 위험과 궁핍으로 낙심하였다. 그는 좋은 환경 아래에서는 성공적으로 일하였으나 이제 흔히 개척자들이 당하는 반대와 위험 가운데서 훌륭한 십자가의 군병으로 고난을 견디는 데는 실패하였다. 그는 위험한 박해와 반대를 용감한 마음으로 맞아야 할 것을 배워야 하였다. 사도들이 앞으로 나아갈 때 마가는 더 큰 어려움을 우려하고 겁이 나서 용기를 완전히 잃어 앞으로 나아갈 것을 거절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다. 바울 일행이 밤빌리아에 도착했을 때 그 여행은 고난스럽고 고난과 궁핍 그리고 위험이 도처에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면서 영원 구원에 대한 열정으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마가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좋은 환경 가운데서는 성공적으로 일하였지만 고난이 닥쳐왔을 때는 힘들어서 포기하고 만 것입니다.
이런 마가의 모습에서 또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모든 평안한 환경 가운데 있을 때는 열심인 듯 하였으나 시련과 역경이 닥쳐오면 혹시 쉽게 포기한 경험이 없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참된 믿음과 신앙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물론 후일 마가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웠고 복음서의 저자가 되기까지 성장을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힘든 시련이 있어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뜻하신 계획이라면 포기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를 실패로부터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도 주님이심을 잊지 않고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모든 일에 능하게 하실 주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복된 하루를 보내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역경을 이겨내는 믿음을 갖고 신앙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회의 부흥과 또 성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생일을 맞은 분이 계십니다. 우리 최시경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기 동안 마가복음을 연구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들을 연구함으로 구주이신 주님에 대해 더욱 잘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을 맞이한 최시경 집사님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여러 해 동안 신장 투석을 하며 고생 중에 계십니다. 하루하루 잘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가운데서 복된 생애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들을 보살펴 주시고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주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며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의 생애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